하하. 와슛! 이야, 한 발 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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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맞아라. 그렇지. 아주 좋아요. 우워우워우.
調査団も手を焼いていた大型モンスターがついに姿を現しました。今回のターゲットは正体不明かつ危険な相手で、傷を負ったハンターが次々と帰還しています。早速地図を確認してみましょう。私たちの現在位置がこちら。帰還者によると、このモンスターは縄張りを主張し、あちこちに粘液を吹きつけていたとのこと。まずはこちらの場所を目指し、粘液の痕跡を見つけましょう。では、目的のモンスターを探し出し、制限時間以内に狩猟してください。
네, 어. <clears throat> 저번 편에 이어서 다시 궁으로 안쟈나프를 한번 수렵을 해볼 거고요. 전에 궁으로 사냥을 실패한 전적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재도전하는 걸로. 활이 뭐지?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되게 기가 막히게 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분이 이제 회피는 잘 안하고 이제 활 신모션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수렵을 하셨는데, 과연 저는 이번에 이 활을 잘 다룰 수 있을 것인지. 그쵸? 아주 잘 자고 있죠? 어, 왜 일어나? 야! 멍. 까꿍, 반가워. 회피를 앞으로 두 번 이렇게 누르는 걸로 할게요. 아, 고양이 성광고양이 데리고 올걸. 세팅을 또 하는 걸 깜빡했네.
아, 이거 저거 조준은 어떻게 하는 거지? 조준점을 켜야 되나? 이렇게? 키면은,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때부터 조준을 할 수 있군요. 어, 뭐야. 도스제그라스는 왜 나와, 너는?
モンスター同士が争いを。
이때다! 지금이 바로 기회.
この生態は利用できるかもしれません。ターゲット以外のモンスターです。無理な狩りは禁物ですよ。
십육 데미지. 약점에 안 바뀌고 있긴 하는데, 어, 멍. 조심해야죠. 딜 자체는 요것도 괜찮게 잘 나오네요. 오, 나이스. 저거를 진짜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이 궁의 관건이 되겠네요. 십이 뎀. 따쏘니! 나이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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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야. 어, 화염을 물었어요. 두 번. 아, 강사까지 같이 쏠 걸 그랬네. 우와, 우와, 우와. 헛, 혓, 오케이. 어. 아, 두 번 낭비했어. 아, 아까워. 마비나이프 한번 던져, 던져볼까? 마비나이프가 있죠, 저희가. 나는 이 귀인의 약을 빨고 마비나이프를 던져서 마비를 시킨 다음에 머리에다가 아까 그 크리티컬 스킬 그걸 박아 넣어봅시다.
ここに茂みがありますね。身を隠すことができますよ。
낙원 걸어주고
スリンガーに弾が装填されていません。近くに利用できるものはありませんか？
넘겨. 오케이.
하하. 와샷! 이야, 한 발 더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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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만 맞아라. 그렇지. 아주 좋아요. 우워우워우워. 타깃 카메라 풀어주고, 타깃 카메라 풀어주고. 오케이, 좀 풀려라. 한 발, 두 발, 어, 두 발 안 하네. 다리에다 맨다리에다 쓰면 데미지가 진짜 안 들어가네. 우와, 저거를 어디로 피해야 될까? 오, 오른쪽으로, 아, 왼쪽으로 피하면 안 되나? 준비하시고 쏘세요. 저거는 정면에서 딱 쏴야지 관통으로 빠바방 하고 들어가나 보네.
モンスターが疲労しています。こっちが攻める 番ですよ。
오케이. 활을 삼 차지로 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일, 이, 삼 이렇게 해서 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야면 어차피 자동으로 차지를 해주기 때문에. 얘 왜 아까부터 정신을 못 차리냐? 나 어그로 안 끌렸으면 뭐 이걸 쏴줘야죠. 하하. 어그로가 아예 안 끌렸는데? 밥 먹나? 나이스 샷. 한 발 더. 어디다 쏴? 아하. 활 데미지. 나이스 샷. 마비병 한번만 쏴볼게요. 아니 아니 아니. 이거 캔슬 못하나? 어. 활 그 병 장전하는 게 자꾸 세모랑 동그라미랑 같이 누른 걸로 헷갈리네요.
拘束されています。逃げ出すチャンスは必ずありま すよ。
뿅. 오케이.
브레스 조심. 샷. Lock on을 몬스터 있는 대로 자동으로 이렇게 카메라를 돌려주니까 lock on하기는 좀 편해진 것 같아요. 이렇게. 아, 또 이상한 데로 썼어. 어, 조심. 우후. 아, 얘가 사거리가 안 돼? 어, 그래, 들어가죠, 딜.
見てください。だいぶ弱ってきたようです。
와, 활 센데?
おそらく巣に帰って休むつもりです。
개 센데? 관통됨. 한 발 더. 아, 샷. 완전 근데 진짜 폭죽놀이다. 저격병이 기본적으로 이렇게 무한히 제공으로 되네요. Out of range. 아, 그래도 구르기 누르면 활 자동 장전되는 거는 솔직히 아직도 적응이 잘 안된다. 어떻게 해야 좀 잘 쏘는 걸지. 저거 쫓아가면은 자러 가는 건가요, 저거? 음, 불쌍한 것. 애가 멍청해서 자러 가면은 자는 동안 몬스터, 이제 뭐지? 플레이어가 쫓아가든 말든 신경을 일도 안 써요. 원래는 이제 몬스터헌터, 기존 몬스터헌터에서는 이렇게 쫓아가면은 막 얘가 반응도 하고 어 계속 쫓아, 어딜 쫓아 막 이러면서 이제 시비도 걸어주고 그랬는데, 네, 풀습니다. 이제는 뭐 자든 말든 신경을 일도 안 써, 얘가. 원래는 진짜 이렇게 쫓아오면 들키거든요. 그래서 막 약간 멀리서 기다리고 그런 플레이를 했었는데 음, 지금은 뭐 나이스 샷.
오케이. 하하. 와, 이거 타격감이 오지는데? 앞으로 볼게요. 조심. 아, 이상한 데로 쐈어. 나이스 샷. 확실히 엄청 세졌다, 활이.
クエストクリア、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。
이 이번에 활 컨셉은 이거를 얼마나 잘 맞추느냐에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자냐프입니다. 와우, 십이 분 이십일 초. 조금만 더 잘하면은 시간 단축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활이 엄청 셉니다.